안녕하십니까. 오늘 사월 이십일일 이무환 티비 방송 유튜브 방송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포항북구 선거관리위원회를 조사하라. 투표관리관 도장 불법 보관한 김모모 국장을 조사하라. 이렇게 지금 현수막과 각종 부정부패, 불법 사례 이런 것을 피켓을 들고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무환 티비 방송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정말 정의의 사자들, 의리의 사자들, 의로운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수호 부정선거 방지대 포항시 위원들이 이렇게 대구지방검찰청 포항지청 앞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불정, 부정, 불법, 탈법, 편법을 이용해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이 이렇게 들려지고 있습니다. 이무환 티비 방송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부정부패를 뿌리뽑고 완전 공정선거, 전 국민의 그 신성한 한 표 한 표가 정확하게 개수표되는 정말 위대한 대한민국, 조국 대한민국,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기를 바라는 부정부패 방지대들이 열심히 지금 호소를 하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실정입니다. 대법원은 재검표를 안 하는 걸까? 못하는 걸까? 사일오 부정선거 잊지 말자. 사일오 부정선거 막아내자. 부정선거 육 일 부정선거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투표는 한국인, 개표는 중국인, 사일오 부정선거 진실을 개표하라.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북구 선거관리위원회도 조사하라. 포항 투표관리관 도장 불법 보관한 김모모 국장을 조사하라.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무환 티비 방송, 유튜브 방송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중요한 이슈를 저희들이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대단한 열정, 확실한 증거, 호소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무환 티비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